비례식을 이용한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입니다. 학생들의 질문이 많은 문제입니다. 자, 먼저 어느 학교 입학시험에서 자, 지원자예요. 지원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3대 2로 주어져 있고요. 자, 지원자 중에서 합격자, 이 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의 수의 비가 6대 5이다. 자, 그러면 합격자 있으니까 불합격자도 있겠죠? 자, 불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는 몇 대 몇? 9대 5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합격자 330명으로 주어지고, 자, 이때 전체 지원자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무엇을 X하고 Y로 놓을 것인가? 첫 번째, 자, 지원자의 지원자의 남학생 수, 자, 이렇게 쓸게요. 남학생, 그쵸? 자, 남학생 수를 X명, 자, X명으로 놓고, 자, 지원자 중에서 여학생 수를 Y명으로 놓보자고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지원자의 남학생 수하고 여학생 수의 비가 3대 2로 나왔잖아요. 요걸로 식 하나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X 대 Y는 몇 대 몇이라고요? 3대 2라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고요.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습니다. 3y는 2x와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1번의 식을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요거 식 하나 갖고 안 되잖아요. 자, 이제 중요한 건 요겁니다. 뭐 합격자하고 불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주어져 있는데 먼저 합격자 수가 나와 있잖아. 자, 요 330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합격자의 수를 정확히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합격자 330명 중에서 잘 보세요. 합격자의 남학생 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그렇죠. 330명 중에서 잘 보세요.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6대 5로 주어졌잖아. 6대 5니까 자, 6하고 5 더한 거분의 즉 11분의 6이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남학생 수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약분의 3, 6, 180명이 되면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전체 합격자가 330명이었으니까 합격자의 여학생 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어요? 합격자의 여학생 수는 330명에서 물론 11분의 5해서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300명에서 330명이군요. 여기서 180명을 빼셔도 됩니다. 자, 얼마가 나와요? 그렇죠. 150명이 되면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합격자 수의 남학생 180명, 여학생 150명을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서 식이 나오진 않아요. 요거랑 같이 연립할 식을 어떻게 구해낼 수 있을까? 그렇죠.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불합격자라고 하는 건 뭐예요? 지원자 중에서 합격자를 뺀 나머지 아니야. 맞잖아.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 지원자의 남학생이 X명인데 그 중에서 합격한 남학생은 180명입니다. 자, 그러면 자, 불합격자, 오케이. 자, 불합격자에 관한 식을 만들어주게 되면 자, 남자 X에서 180을 빼준 거. X 빼기 180인 불합격자 남학생 수 맞습니까? 자, 요거 대 자, Y명, 자, 지원자의 Y명 중에서 자, 합격자가 150명이었어요. 그러면 불합격자 여학생은 Y에서 150을 빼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요걸로 비례식 만듭니다. 이게 몇 대 몇이라고 했어요? 쫙 9대 5라고 주어져 있죠. 자, 요거 선생님 요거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되네요. 자, 9대 5가 된다. 자, 이렇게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풀어주면 어떻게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9y 마이너스 자, 5, 9, 45 맞습니까? 자, 1350은 자, 5x 맞죠? 자, 마이너스 5, 8, 40 맞나요? 자, 900. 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는 요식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9y는 뭐가 된다? 자, 이항시켜 정리해주면 플러스 450이 되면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몇 번째 식이에요? 두 번째 식입니다. 1번식 어디 있었어요? 선생님, 1번식 여기 있어요. 자, 여기는 1번식과 2번식을 연립시켜 풀어주면 xy가 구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자, 요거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3y. 그쵸? 자, 그럼 여기다가 3, 3 곱해서 잘 보세요. 자, 요거까지 풀어줄까요? 그치? 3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얼마? 6x. 3 곱해주니까 플러스 9y는 0이잖아요. 자, 요거에도 곱하기 3에서 6아래식 바로 왔습니다. 자, 두식 더한다 뺀다. 빼주면 끝입니다. 자, y 없어지면서 마마는 플러스 x 값은 즉 450이란 값을 얻어낼 수 있고요. 선생님, x 값 450 나왔어요. 자, 여기다 집어넣어봐요. 아니면 여기다 집어넣어봐요. 여기, 그쵸? X 집어넣으니까 y 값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그치? 자, 그래서 y 값은 얼마? 300이 되면 할 수가 있죠. 자, x는 450명, y는 300명. 요게 답이 아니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전체 지원자의 수입니다. 자, 따라서 전체 지원자의 수는 지원자의 남학생 수 몇 명? 450명 플러스 지원자의 여학생 수 300명을 더해서 끝. 답은 얼마로? 750명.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비례식에 관한 자, 우리 활용 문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